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폴리곤 하면 안 걸리겠다 해서 뭐 암리곤 이렇게도 불리고 하는데, 자, 지금 차트가 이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구간에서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려 볼 테니까, 좀 무거워요. 종목이 좀 무겁고 시총이 뭐 한 10조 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러한 큰 코인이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 부분 잡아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폴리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코인니스라는 이제 뭐 이런 코인들의 이슈들을 좀 보는 이 플랫폼에서 검색을 해보면 진짜 엄청나게 호재 많이 나옵니다. 거의 매일매일 하루가 꽉 찰 정도로 이렇게 올라오는데, 가격 지금 이게 계속 내렸는데도 아직도 15일이에요. 그러니까 일주일 안에 이렇게 많은 기사들이 올라왔습니다. 여러 코인들 보면은 뭐 6개월에 하나 뭐 이렇게 올라오는 코인도 있고 1년에 하나 나오는 코인도 있는데, 폴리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AI 테마까지 붙여가지고 웹3도 붙여서 이렇게 막 어떻게든 테마를 좀 붙여보는데 가격적인 부분은 아예 반영을 못하게 되고 있다. 지금 가격이 어느 순간까지 되돌아서 좀 버티고 있냐면 작년 7월 부근까지 좀 되돌렸습니다, 여러분. 작년 7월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2023년 1월 부근. 지금 여기서 사서 계속 들고 썼던 분들은 뭐 별로 없겠지만 최근에 들어오셨던 분들 좀 급등이 나왔을 때 못 팔으셨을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왜냐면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아 이제 오르지 않을까 희망 줬는데 떨어지고, 오르지 않을까 희망 줬는데 떨어지고 이렇게 돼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막상 이거 가지고 수익을 좀 크게 달성하신 분은 없다고 좀 생각이 들어요, 별로. 그래서 최근 움직임이 중요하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평균 매물대가 여기가 가장 커요. 그러니까 이 라인대에서 버텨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여기 보면은 옆에 가장 많이 나와 있는 이 라인이 정확히 우리가 라인을 그어보면 이렇게 그어볼 수가 있다고요. 그렇기 때문에 안 빠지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손절을 하거나 뭐 그럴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. 호재를 계속적으로 쌓아가고 있어요. 이거 일일이 설명드리기에는 지금 너무 시간이 짧고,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반등세가 나오고 있다. 여기를 지켜주면 그 다음 움직임은 꽤나 클 것이고, 이 30분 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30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 수렴 형태로 또 가고 있어요. 제가 좀 이제 좋아하는 패턴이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상승 삼각형이 나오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정확히 맞아 떨어지고 있는 부분들 이렇게도 그어볼 수가 있고, 하나 더 쪼개서 이렇게도 한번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보던 아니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보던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. 왜? 여기만 뚫으면 돼요. 여기 이 고점, 이 고점이 1080원 정도, 여기를 뚫었을 때 그 상승세가 좀 커질 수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 왜냐면 뒤로 돌아가 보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의 계속 걸린 모습이 보여졌었습니다.
이 빨간색 선에서 계속적으로 뒤로 돌려봤을 때 보시면 이렇게 저항 매물대 또 지지 매물대, 여기를 돌파 시 좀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. 지금 차트는 솔직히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200일선 밑에서 한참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코인이 움직임이 좀 더딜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져요. 무겁고 진짜 잘 안 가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향후 움직임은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고, 이 수익을 주기 위해서는 호재들이 겹겹이 쌓였다가 이게 폭발하면서 큰 호재가 하나 나와줘야 돼요. staking 한 사람이 많아서 잘 안 움직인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이런 코인은 적금식으로 좀 모아가게 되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 진짜 웃고 계실 겁니다. 제가 지금부터 이 폴리곤의 가격대를 좀 정확히 알려드릴 거고, 여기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카카오톡방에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. 여기 들어오실 때 폴리곤 때문에 들어왔다라고 말씀 주시면 이 폴리곤의 적정 가격대 매수 매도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 무료라는 거고 돈 하나 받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플러스 여러분들 단타랑 개별 코인들까지도 어려운 게 있으면 제가 좀 봐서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폴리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급격한 상승 막 몇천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솔직히 전 얘기 드리지 않아요. 얘는 무겁게 천천히 갈 종목이기 때문에 물량을 천천히 실어서 계속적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 한 번에 그냥 다 사버리는 것보다 계속 나눠서 사다가 어느 정도 익절 라인이 올 거예요. 거기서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굉장히 효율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카톡방에서도 계속 수익 보고 있고 지금 단타코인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폴리곤도 제가 이 자리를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조만간 폭등이 한번 나올 수가 있다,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아더코인으로 이제 수익을 냈는데 한 10% 정도 수익을 달성을 했어요. 요거 가지고 확실한 자리들 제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다른 코인들도 말씀드릴 거고, 기회가 왔을 때 팔면 이렇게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안 팔면 어떻게 되죠? 다시 다 그대로 내려와요. 10개 중에 한 두 종목이 이렇게 갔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웬만하면 하방에 떨어진다라고 생각하고 매도 처리하셨다가 떨어지면 또 들어가면 더 이득이란 말이에요. 그거를 제가 매 단타 칠 때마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 숫자 1번을 이 번호로 보내주시고 이 카톡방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입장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아더라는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달성을 해냈고요. 이 168원에 사서 뭐 10% 이상 수익 내고 나왔기 때문에 전혀 가격적으로 부담이 없었을 겁니다. 매도 사인도 다 드리고 절대로 들고 계시란 말 안 해요. 저희는 다 정리하거나 수익 익절하거나 이렇게 진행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이러한 자리들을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. 아래 번호로 숫자 1을 딱 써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충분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호 9965-0309로 문자로 보내주시고 저희는 카톡방에서 다시 월등한 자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.